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해요.
되게 행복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, 지금은.
세상이 무너진 그런 기분이.
너무 부당하다고 생각한다.
손에 일도 안 잡히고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. 우리가 지금
사실 제가 좀 부정적이어가지고 파면 안 될까 너무 걱정됐는데 만장일치로 파면서 너무 기쁩니다.
헌법재판관 8명이 전원일치로 탄핵시켜 줌으로써 헌법이 살아있고 민주주의가 다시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 주셔서 상당히 기뻤습니다.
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해요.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이게 수고한 결과들이 아닐까.
어떤 세상이 열렸으면 좋을까요?
저는 모든 사람들이 좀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안전했으면 좋겠고.
저는 평범한 세상을 원합니다. 평범하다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평범해야 이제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에 우리에 집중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세상이 무너진 그런 기분이 좀 들기도 했었고, 이제 나라가 안정화될 수 있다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여러 복합적인 생각이 들었어요.
너무 부당하다고 생각한다. 얼마나 민주당이 탄핵을 많이 했노. 그래가 국가 그것도 다 영을 다 돌려놓고 그거는 하나도 삭감 안 했다 그래. 오죽하면 그랬겠나 말이라. 계엄을 했겠나.
손에 일도 안 잡히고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. 우리가 지금 국민들이 살기가 너무 힘이 들거든요. 너무 힘듭니다. 힘든데 이렇게 나라의 또 대통령을 국민들이 뽑았는데 그끼리 싸우고 이상 이거는 우리가 볼 때는 좀 아니다 싶습니다.
파란 세상이면 우리는 괜찮는데 젊은 세대가 내가 붙잡고 싶다. 우리들이야 뭐 참 어렵게 컸지만 배고픔도 알았지만 앉아 젊은 세대는 배고픔 모르지 그자. 그게 안담하다. 우리야 뭐 얼마 있으면 가기 때문에 뭐.
좀 조용하게 좀 국정이 좀 잘 돌아가시면 싶습니다. 너무 우리가 없는 우리 서민들이 너무 힘듭니다 지금.